슈퍼버스코인이 현재 16%가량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이 슈퍼버스코인 아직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3일 이내로 다시 한번 700원대 돌파하면서 반등을 보여줄 확률 현재 무려 80%가 넘어가는데요. 왜냐면 제가 그래프에 표시해놓은 것처럼 현재 지지선 약 450원대 부근입니다. 이 지지선에서 다시 반등하느냐 아니면 뚫리고 하락세가 지속되느냐, 이게 확실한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RSI 지수는 현재 50대 중반으로 완벽하게 매수 시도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거래 대금도 570억을 넘나드는 것으로 보아 이 시총 대비 유동성이 아직 너무나 탄탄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선에 도달하기 전에 다시 한번 이 반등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물론 이 지지선이 뚫리면서 하락세를 이어갈 확률도 미약하게 존재하긴 합니다. 뭐 코인이라는 게 무조건 또는 이 절대라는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지지선이 뚫리면서 하락세가 이어졌을 때 해당 경우까지 대비한 이 손절 라인 가격 오늘 전부 정리를 해드릴 거고, 이후 높은 확률로 이어질 이 폭등 랠리에 대처할 익절 라인까지 오늘 전부 말씀을 드릴 테니까 홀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25년 상반기부터 26년 하반기까지 현재 알트코인들 테마가 이 AI와 블록체인 위주로 잡혀 있습니다. 현재 AI 관련 코인들 시총이 240억 달러가 넘어가는 지금 이 큰 돈 가진 기관들과 헤지펀드들까지 전부 관련 코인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26년 초까지 이 500억 달러는 우습게 넘어갈 것이란 전망이 쏟아지고 있고요. 이 관련된 알트코인들 이 변동성이 크긴 하겠지만 거의 무조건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2021년에 NFT, 이 DeFi, 이 초기에 들어갔던 사람들 얼마 벌었습니까? 최소 10배에서 100배는 벌었어요. 지금이 딱 그 테마가 시작하기 직전이고 그 테마가 바로 AI와 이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 아직 뭐 해당 소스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이 각종 AI 관련 코인들 관련 뉴스 기사나 이 차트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가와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3차 매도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뭐 해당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이 제 영상에서 이 동영상 설명이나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뒀습니다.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드리니까 그때 바로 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 받아보시고 무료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완전히 새벽 늦은 시간만 아니면 거의 1분 내로 답장을 드리니까 편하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뭐 돈 받는 거 아니냐, 어디 사이트 가입 유도하는 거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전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슈퍼버스 코인으로 돌아와서 기술적 분석으로 조금 더 파고 들어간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지지선 부근에서 계속해서 이 버텨주고 있어요. 약간의 상승세를 보여주긴 했지만 아직 이 지지선 라인에서 벗어나기에는 미약한 움직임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슈퍼버스 코인의 홀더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 걱정이 아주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슈퍼버스 코인 3일 이내로 700원대 돌파하면서 이전 고점보다도 훨씬 높게 반등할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그 전에 저를 못 믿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시원하게 계좌 먼저 오픈하고 가겠습니다. 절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 즉 고래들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직접 이 매수 매도 진행하고 있고 수익 어느 정도 나왔다고 이 바로 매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릴 매수가 및 매도가까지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텔레그램 방 보시면 저는 이 제로지 코인부터 이 클리어풀, 그로스톨 코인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리면서 매수가 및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고, 이 관련 뉴스 기사까지 전부 가져오면서 여러분들의 능동적인 판단까지 유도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하루에 3개에서 많을 땐 5개까지 이 추천 코인들이 매일매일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매도가도 같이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가에 진입을 하셔서 예약 매도만 걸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알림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제 영상 설명이나 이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트레이딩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슈퍼버스코인 차트에 제가 AI가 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잡아주는 이 스크립트를 하나 적용시켜 놨는데요. 현재까지 90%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지표만 따라가도 90% 이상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지표를 만드는 사람들은 많은데 문제가 뭐냐? 다 돈 받고 해당 스크립트를 판매하거나 유료 텔레그램 방에서만 안내가 나가고 있다는 점인데요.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그냥 누구나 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채팅으로 남겨드렸습니다. 이 적용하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해당 채팅 전부 다 복사해 주시고 하단에 보시면 파일 에디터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방금 복사한 스크립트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 차트에 넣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 지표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 차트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듯이 현재 27일 오전 5시경 이 슈퍼버스코인 차트에 이 매수 신호가 발생하였고 이 엄청난 랠리를 보여준 뒤 지금은 약간의 하락세로 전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매도 신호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진입을 고려하신 시청자분들께서는 400원대 가격 위에서는 이 무조건적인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 현재 홀딩하고 계신 이 홀더분들께서는 지속적인 이 홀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안내사항은 제가 24시간 이 실시간 분석을 통해 해당 소통방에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릴 테니까 무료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